한승태 김동현 선생님 수업을 2달 수강하고 인생 첫 토익에서 915점, 최종 970점을 받은 배성은입니다. 한승태 김동현 선생님은 한마디로 베테랑입니다. 실제로 시험에 외운 표현법이 하나 나와서 굉장히 소름 돋고 기분 좋게 답을 골라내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해커스어학원에서 한승태 김동현 선생님 수업을 2달 수강하고 인생 첫 토익에서 915점, 최종 970점을 받은 배성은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집이 멀었지만 학원을 알아볼 때 제일 유명한 곳으로 선호했고 주변에서도 많이 다닌 강남 해커스를 고민 없이 선택했어요. 그리고 첫 토익을 한 번에 끝내야겠다는 생각에 제일 유명한 한승태, 김동현 선생님을 선택했고요. 제일 유명한 빨갱이와 파랭이도 해커스에서 제작되었고 그 교재로 수업하는 만큼 수업도 체계적이었고 1타 강사님이신 한승태, 김동현 선생님도 역시 명불허전이었어요. 저는 이 선생님들 때문에 해커스 어학원을 강력 추천합니다. 한승태, 김동현 선생님은 한마디로 베테랑입니다. 수업이 그냥 마구잡이 되는 대로가 아닌 매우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어 학생들에게 최상의 결과가 나올 수 있는 방식으로 짜여져 있는 느낌이었어요. 파트 2에서는 한승태 선생님께서 가르쳐주신 스펀지처럼 질문을 흡수해서 한국어로 튕겨낸다 라는 스킬이 제일 도움이 되었어요. 정말 제가 스펀지가 된 것 마냥 질문을 기다렸다가 쏙 흡수해서 금방 한국어로 튕겨내는 연습을 하니까 다음 문제가 나올 때 영향을 받지 않고 바로바로 답을 찾아낼 수 있더라고요. 파트 3, 4에서는 수업 시간에 다뤄주신 수많은 지문이 단연코 도움이 되었어요. 한승태 선생님께서 토익에 나오는 여러 지문의 내용을 재밌게 설명해 주신 덕분에 웬만한 주제는 머릿속에 남아있어서 문제 풀 때 대충 아, 이번 문제는 이런 주제구나 라는 것을 금세 파악했고 집중할 부분을 빠르게 캐치해서 답을 가볍게 찍어내고 바로 다음 지문을 준비했습니다. 김동현 선생님께서 매번 풀어주시는 DM이 가장 도움이 되었어요. 수업 시간에 빡빡한 시간으로 DM을 푸는 습관을 들여서 실전에서 전혀 시간이 부족하지 않게 파트 5, 6를 풀어냈어요. 또한 DM 외에 VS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VS는 정말 그동안의 토익 기출의 압축판이라고나 할까요? 이것만 다 외우면 파트 5, 6는 정말 문제없이 풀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실제로 선생님께서 시험 전에 VS를 급속 충전하고 시험을 보시라고 조언을 주셔서 VS를 시험 보기 바로 전에 빠르게 외웠는데 실제로 시험에 외운 표현법이 하나 나와서 굉장히 소름 돋고 기분 좋게 답을 골라내었어요. 점수 정체기가 왔을 때 크게 연연하지 않고 나는 결국에 잘 나올 거다 라는 마인드로 묵묵히 저만의 공부 계획을 이루어 나갔어요. 한승태, 김동현 선생님이 내주시는 과제를 매번 열심히 풀었고 그날 내용은 꼭 복습하고 매일 식사 때 노랭이 단어책을 외웠어요.
우선 한승태 선생님은 정말 개그맨같이 유쾌하고 재밌으셔요. 리스닝 지문의 주인공이 되어 연기도 하시고 관용 표현을 설명해 주실 때도 장난을 섞어 정말 재밌게 설명해 주셔서 수업 내용이 머릿속에 쏙쏙 박히는 기분이었어요. 김동현 선생님께서는 수업 중간중간에 적절한 비디오 클립을 보여주시는데 지루할 수 있는 수업의 조미료 같았어요. 그런 자료들 덕분에 수업 시간에 나왔던 관용 표현들, 문법들을 쉽게 쉽게 외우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새벽 5시에 일어나서 학원에 와서 너무 피곤했습니다. 근데 한승태 김동현 선생님은 저보다 수업 준비하시느라 일찍 일어나셨을 텐데도 피곤하실 기색 하나 없으셨어요. 또한 한승태 선생님께 제가 LC 만점 맞은 걸 보여드렸을 때 자신의 일처럼 기뻐해 주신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이런 기뻐해 주신 모습, 열심히 조언해 주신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있고 그때 선생님이 해주신 조언 덕분에 970점이라는 점수를 맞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한승태 선생님께서는 한 달 동안 daily assignment 표라고 숙제 기록표를 주셔서 다 채우면 종강날에 펜을 한 자루 주시는데 저는 그 펜을 받으려고 숙제만큼은 꼭 해갔어요. 사실은 펜 때문만이 아니라 선생님께서 개강날에 하신 말씀이 마음에 남아서 열심히 하게 됐는데요. 그건 바로 선생님과 이 daily assignment 표를 다 채울 수 있을지 오늘부터 내기를 하자라는 말씀이었어요. 개강날 이 말을 듣고 저는 뭔가 모를 승부욕이 들어 힘들어도 정말 열심히 숙제를 해왔어요. 그 덕분에 날로날로 리스닝 실력이 빠르게 늘었던 것 같아요. 가장 인상 깊었던 말은 역시 토익은 반복이다 라는 말이었어요. 이 말대로 모든 걸 반복 또 반복해서 토익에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점수가 안 나온다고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묵묵히 자기의 공부 계획 따라 수업 따라 숙제에 따라서 한다면 언젠간 꼭 목표 점수가 나올 거예요. 또한 선생님들이 너무 재밌으셔서 공부가 지치지 않게 이끌어주시니 선생님 믿고 따라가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토익커 여러분들도 모두 해커스 어학원에서 목표하시는 점수 꼭 달성하시길 바랄게요. 해커스 어학원과 함께라면 토익 한 번에 졸업할 수 있습니다.
점수 잡는 Hackers.